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흔하게 가지 않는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 가운데 가신 것을 봅니다. 베데스다 연못은 그냥 물이 가끔씩 끓어오르는데 그때 누구라도 들어가면 어떤 병이라도 낫는다 하는 그 들려오는 전설과 같은 이야기가 있었다는 것이죠. 그 소문을 듣고 각양각색의 병을 가진 사람들이 다 모여서 병 낫기를 기다렸다는 것이죠. 예수님은요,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. 예수님께서 일반 사람들, 건강한 사람들은 잘 안 가는 그곳에 가셔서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를 만나 주셨어요. 근데 그런 사람 옆으로 예수님이 가셔서 육 절에 보니까 질문을 하시는데, 네가 낫고자 하느냐. 이 질문을 듣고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? 주여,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. 근데 예수님이 이 고백을 들으시고 일어나 너 들것을 가지고 돌아가라, 걸어가라 말씀을 하십니다. 삼십팔 년 된 환자를 예수님께서 걷게 하셨다. 하나님 아들이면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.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져요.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를 찾아오셔서 고쳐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도 우리 예수님께서는요, 어떤 희생을 치르고라도 찾아오기를 원하신다. 여러분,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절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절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십자가에서 어린 양이 돼서 저 여러분들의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그 죄 문제를 다 끌어안으시고 십자가에서 죄 없는 피를 쏟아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. 그리고 다 이뤘다 말씀하신 예수님, 여러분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요, 성령으로 지금 이곳에 우리 가운데 오셔서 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그 영생의 복을 이 세상에 그냥 시시한 것하고 바꿔치기 해버려서야 되겠습니까? 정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